안녕하세요. 화곡동 선미보살입니다. 오늘은 7월 31일 토요일입니다. 현대인들은 무엇이든 빨리 하고 빨리 결과를 보려고 하지요. 그러나 성공은 오래 꾸준히 빙빙 돌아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급해 하지 마시고 음미하듯 천천히 하루하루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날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쥐띠부터 가겠습니다. 쥐띠는 열매를 따내었으니 가지에서 허전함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근심하며 수양에 힘쓰세요. 다음은 소띠입니다. 소띠는 자금순환이 힘들 뿐만 아니라 도와주던 분들까지 등을 돌리는 날입니다. 겨울이 지나면 따뜻한 봄날은 다시 찾아오니 힘내세요. 다음은 범띠 가겠습니다. 범띠는 괴이한 곳에 가지 마세요. 질병이 생길 수 있으니 안 좋습니다. 몸을 챙겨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번에는 토끼띠입니다. 토끼띠는 순간의 판단보다는 지난 기억에 비추어 일을 결정하는 것이 실수가 없고 새로운 것보다는 익숙한 것들을 선택하는 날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은 용띠입니다. 용띠는 음주 약속이 여기저기 오겠지만 참아야 합니다. 오늘 술을 마시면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 적당히 마실 자신이 없다면 절대 시작하지 마세요. 이번에는 뱀띠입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기다렸다면 조금 더 참고 기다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늦게나마 만사가 풀릴 수 있는 날입니다. 다음은 말띠 가겠습니다. 말띠는 꼼꼼한 것과 소심한 것은 다르니 오늘 의견 표명이 필요한 곳에서는 확실히 표현하는 것을 당부드립니다. 다음으로 양띠 가겠습니다. 양띠는 객지의 오랜 고생 끝에 금이 환영하는 날입니다. 원대한 소원이 이루어지니 기쁨을 많은 분들과 나누세요. 이번에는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는 뚜렷한 방법이 생각나지 않아 불안하다면 주위 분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잘못하면 적지 않은 마음고생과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닭띠 가겠습니다. 오늘은 남을 해하고 이득을 보려 하지 않으면 주위 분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개띠 가겠습니다. 개띠는 병은 초기에 발견해야 빨리 낫고 치료도 정확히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집이나 직장에서 근신하며 앞날의 계획을 도모하는 날이 되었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 가겠습니다. 돼지띠는 개와 늑대의 시간에 시달릴 날입니다. 그러나 조급함을 가지지 말고 여유롭게 진실로 대하면 다른 분들도 진면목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7월 31일 토요일 오늘의 운세는 여기까지입니다. 실패를 해도 시간이 없었다는 변명은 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시간은 그 누구에게나 공평하니까요. 어떤 일이든 온 힘을 다했다면 그 일의 실패는 더욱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